오랜 시간 숙련된 화원농협 직원들의 야무진 손길로 양념이 골고루 배도록 꼼꼼하게 버무려줍니다. 이맑은 묵은지는 추운 겨울을 이겨낸 해남 배추로 담급니다. 화원농협에서 직접 관리하여 길러낸 배추는 가을, 겨울에 걸쳐 수확합니다. 해풍을 견디고 굳건하게 자란 해남 배추는 미네랄이 풍부하고 아삭하며 단맛이 뛰어납니다. 맛과 영양, 그리고 안전. 삼박자를 모두 갖춘 해남 배추는 화원농협의 자랑입니다.
저희 화원농협에서 직접 배추 밭마다 특성에 맞게 관리하여 품질을 높였습니다.
이맑은 김치의 맛은 절임에서 시작됩니다. 수십 년간의 노하우를 통해 계절별 적정한 염도 관리로 일정한 품질을 유지합니다. 잘 절여진 배추는 세척 작업과 탈수 과정을 거쳐 절인 배추와 김치가 될 준비를 합니다. 양념에 들어가는 풀은 전통 방식 그대로 손수 만듭니다. 표고 찹쌀풀이 김치에 깊은 맛을 더합니다. 화원농협만의 육수에 사용되는 다양한 원재료는 모두 국산, 우리 농산물입니다. 화원농협은 칠, 팔월에 수확한 고품질의 신안 천일염을 일 년 이상 묵혀 간수를 뺀 후 김장철 기간 동안 사용합니다. 화원농협은 좋은 배추에 좋은 소금으로 기본에 충실하고자 합니다. 자체적인 숙성 기간을 거쳐 깊은 감칠맛이 일품인 새우젓, 멸치젓을 직접 갈아서 사용합니다. 건강한 우리 농산물로 원재료 그대로 맛이 살아있는 이맑은 김치는 더욱더 풍부한 맛으로 여러분의 식탁에 오릅니다. 완성된 김치는 내포장 및 외포장 공정을 거쳐 제품이 오염되지 않도록 꼼꼼하게 포장됩니다. 생산이 완료된 이맑은 김치는 엑스레이 검출 단계를 거쳐 이물 혼입을 막고 안전한 먹거리라는 확신을 드리고자 합니다. 건강한 원재료로 만들어진 김치는 신선하고 안전한 상태로 배송됩니다.
저희는 맑고 깨끗한 천혜의 땅 해남에서 생산된 우리 농산물을 김치의 원재료로 사용하여 맛은 물론 가족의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하고 있습니다.